어? 비 온다. 뭐야, 맑은데. 아, 오늘이야? 여우 시집 가는 날? 어쩐지 낌새도 없이 내린다 했다. 구름 쟤는 너무 금사빠 아니냐? 올해만 해도 벌써 몇 번째야 이게. 한심한 거야. 그렇게 상처를 받고도 그렇게 여우가 좋을까? 그러니까 원래 우리 같은 사자들이 더 순정파인데 애들이 그걸 몰라요. 왜 모르지? 아, 좀 세게 생겨서 그런가? 그래도 나름 맑아서 오늘 명부에 몇 명 없겠다. 다행이네. 야, 할 일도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막걸리나 한 잔 땡길래? 술을 아무리 마셔도 안 취하는 게 처음엔 좋았거든. 내가 살아있을 때 술을 한 잔도 못 마셨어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영겁의 시간을 살다 보니까 안 취하는 게 벌이구나 싶더라. 너는 사자에 뽑혔다고 했지. 그럼 이승의 기억은 전혀 없겠네. 나는 지원했어. 망각의 차를 마시기 전에 갑자기 그러더라고. 저승사자에 지원하면 이승의 기억 일부분을 남겨주겠다. 내가 독립운동한다고 집 나가서 그 길로 못 돌아갔거든. 그때 끝까지 나를 붙잡던 어머니, 아버지 얼굴이 얼마나 처절하던지.
모부님 가슴에 대못 박고 나온 거라 그걸 끝까지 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. 그렇게 해서라도 속죄를 해야겠다 싶었거든. 그래서 사자가 됐네. 지금쯤 환생하셨을 텐데. 아이, 환생 명부는 우리 소관이 아니라서 확인을 못하네. 그저 이번 생에서는 자식 걱정 없이 잘 살고 계셨으면 좋겠어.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다가 저승길 오르셨을 때 내가 인도해드리고 싶다. 그러면 마음이 좀 편해질 것 같은데.